정통 대하사극 인기 순위를 알려드릴게요. 10위는 정도전. 조선 건국의 설계자 정도전의 정치 철학과 이상을 중심으로 한 사극입니다. 9위는 대조영. 발해 건국의 주역 대조영의 일대기를 다룬 장편 서사극입니다. 8위는 대왕의 꿈. 신라 무열왕 김춘추와 김유신의 이야기입니다. 7위는 천추태후. 고려 태조 왕건의 손녀이자 정치군사적 지도자였던 천추태후의 이야기입니다. 6위는 광개토대왕. 광개토대왕의 정복과 업적을 웅장하게 묘사합니다. 5위는 대왕 세종. 세종대왕의 업적과 인간적 면모를 깊이 있게 재현했습니다. 4위는 왕과 비. 조선 전기 왕실의 권력 다툼과 여성 인물들의 정치적 역할을 조명합니다. 3위는 무인시대. 고려 무신정권의 흥망을 다룬 작품입니다. 2위는 용의 눈물. 태종 이방원의 권력투쟁과 정치적 고뇌를 밀도 있게 표현했습니다. 1위는 태조왕건. 고려 건국 서사를 방대한 스케일로 담아낸 국민 대하사극입니다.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